할렐루야. 네, 토요 새벽 예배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1월 30일 토요 새벽 예배 제가 잠시 기도한 후에 우리 함께 주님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또 주님 아버지를 의지합니다. 이 땅 가운데 세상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주 안에서 강건할 수 있기에 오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한번 살아가고자 하나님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마다 주께서 은혜 내려주시사 이 땅 가운데서 능력 있는 힘 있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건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십시오. 오늘 말씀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준비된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서 16장입니다. 사사기서 16장 15절부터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과 같지 않으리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른 사람과 같지 않으리 라는 말씀의 제목이고요. 우리 본문 말씀 먼저 사사기서 16장 15절부터 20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5절부터 봉독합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줌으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우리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나눴지만 우리 삼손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키는요, 바로 나실인이라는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나실인은 하나님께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나실인이라는 것을 통해서 저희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리던 사람들이 바로 나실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되었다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삶을 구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측면 속에서 볼 때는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나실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맥 속에서 본다면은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다 나실인들이십니다. 근데 하지만요, 세상은요, 그리고 어둠의 주관자들은 나실인으로서 살지 못하도록 그렇게 계속 방해하고 그리고 그 길들을 가지 못하도록 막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오늘 본문 말씀 17절 후반절에 보면요, 삼손에게도 그랬듯이 세상이 어떠한 것을 하려고 하냐면 바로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사람으로서 살지 못하도록 하는 것들을 만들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이는데요. 우리 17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17절 보면요, 이제 구별된 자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같이 만들려고 하는 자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 17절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즉 여기서 삼손이 고백하는 이야기는 뭐죠? 내가 머리를 밀면 하나님이 제정하신 이 나실인으로서의 살아가는 방법을 내가 저버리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른 사람과 같아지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실인을 세상 사람들과 같이 만들려고 하는 시도, 이것이 바로 오늘 삼손과 들릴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하여 저는 세상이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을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들로서 살지 못하도록 하려고 할 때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보면서 아, 우리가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 주님께로부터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방법들을 우리가 지킬 때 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으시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더욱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더욱더 빛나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본문 말씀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그리고 이 세상이 나실인으로 하여금 나실인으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 세상과 같아지도록 만드는 일들을 하고 있는지 우리 본문 말씀 한번 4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6장 4절입니다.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사사기 16장은요, 삼손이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한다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시작이 됩니다. 삼손은요, 굉장히 여인들을 많이 밝혔었던 사람이라고 저희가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4명의 여인이 등장하는데요. 그 4명의 여인들 중에서 또 특별히 이름이 나오는 사람은 단 한 사람, 바로 이 들릴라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들릴라라는 여인의 이름의 뜻은요, 어디 약한 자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이들은, 혹자들은 이 들릴라의 이름 속에 이제 히브리어죠. 히브리어 이름 속에 밤, 그리고 이제 어둠이라는 이 글자를 뜻하는 이야기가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밤의 여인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요, 삼손의 이름 뜻과는 굉장히 대조되는 이야기인데요. 삼손의 이름 뜻은 작은 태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보면 굉장히 대조적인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보면요, 빛과 어둠을 같이 놓으면 저희는 당연히 알죠. 빛과 어둠을 같이 놓았을 때 어두움 가운데 빛을 놓으면은 빛은 더욱더 밝게 빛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둠은 빛은 절대 삼킬 수 없는데요. 근데 하지만 영적인 원리에 적용해 보면요, 이 땅 가운데 비친 그리스도인들을요, 이 세상인 어둠은 삼키고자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야 세상은 어둠 가운데 있지만 그 어둠이 빛의 자녀들을 삼키려 하나, 이 모든 이 모습들이 사실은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들릴라가 삼손을 나실인으로서 살지 못하도록 하려고 하는 어둠이 빛을 삼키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저희가 비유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세상은요, 나실인들을 지속적으로 굴복시킬 겁니다. 들릴라는요, 지금 삼손을 어떻게 굴복시켰는지를 통해 그러한 굴복의 방법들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16장 5절부터 6절까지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장 5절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깨어서 우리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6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들릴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삼손에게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들릴라는 저희가 이야기를 통해서 본 것은 물론 블레셋 사람이 들릴라에게 돈을 통하여 청탁하여 삼손을 약하게 하는 방법, 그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만요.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으로 이 문구를 바라보면요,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나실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하나님의 그 제정하신 방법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들로서 이 땅 가운데 나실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제정하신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방법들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세상은 이 들릴라와 같이 똑같은 고백을 하는 거죠. 당신을 어떻게 굴복시킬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당신을 나실인으로서 살지 못하도록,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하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에 대한 도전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삼손이 들릴라가 그 얘기한다고 다 얘기해줘? 아이고, 이 삼손 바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뭐 저 말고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결과적인 모습으로는요, 삼손이 어리석고 바보 같아 보이지만 삼손이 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삼손이 그렇게 들릴라에게 당한 이유는요, 우리 본문 말씀 사사기서 16장 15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릴라는요, 바로 마음을 컨트롤했거든요. 16장 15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15절까지 오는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삼손은 들릴라에게 세 번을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자기를 굴복시키고 결박하려고 하는 들릴라의 어떤 그런 의도 속에서, 그런 질문 속에서 그는 세 번이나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다른 이야기를 하니까 들릴라가 당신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 게 맞느냐? 당신의 마음이 나에게 없도다라고 이야기하며 마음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마음이 내게 없으니까 나를 세 번이나 속인 거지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결과를 통해 저희는 알 수 있죠. 삼손이 들릴라에게 모든 것을 나중에는 이실직고했습니다. 자신을 무력화하는 방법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이것은 삼손에게 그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어디에 있었나요? 그의 마음은요, 들릴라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되려 자신을 강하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을 지켜야 하는데 자기 마음을 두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마음이 들릴라에게 있었기 때문에 자신을 무력하게 하려고 하는 그 시도를 들릴라가 하려고 하는 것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어주게 됩니다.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요, 굉장히 동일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실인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로 무장하여 강한 당신을 내가 굴복하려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님들에게 내가 그리스도인인 당신들을 내가 다시 굴복시킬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도전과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방법에서 눈을 돌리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에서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방법에서 눈을 돌렸어요. 어디서요? 거기서부터 들릴라에게 눈을 돌리게 만든 게 바로 들릴라의 방법이었어요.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세상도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로 인하여 강해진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무장해제, 그리스도의 무장을 해제시키는 방법은 그리스도로부터 있었던 그 방법에 우리의 마음이 가고 거기에 우리 마음을 다하여 그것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을 어디로 돌린다고요? 그 마음을 다른 곳으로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17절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 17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성도님들에게도 세상에 이거 봐봐, 너 여기 이거 좋아하지 않아? 이거 관심 있지? 라고 하며 마음을 자꾸 돌리기 시작합니다. 돌리기 시작해서 17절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바가 뭐라고요? 다른 사람과 같아지게 만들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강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용사로서 살아가야 하는데 나는 다른 사람과 같아졌네? 라는 고백하는 것, 분명히 저희가 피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강해져야 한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결국 삼손은요, 자기 자신을 무장해제하는 방법을 들릴라에게 이야기해주죠. 그리고 그 무장해제하는 이야기를 해주는 이유는 결국은 마음이 들릴라에게 가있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인한 그 결과는요, 이렇습니다. 우리 결과를 16장 19절부터 21절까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리 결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9절부터 읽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21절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이걸 통해서 결과는 뭐죠? 무장해제가 된 그리스도인, 무장해제가 된 나실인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제가 말씀을 좀 맺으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삼손의 이야기는요, 오늘날 우리들의 이야기예요. 저의 이야기이고 우리 성도님들의 이야기이십니다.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려진 나실인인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을 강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을 놓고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림으로 자기 자신을 강하게 해야 하는 그 시간에 오히려 무장해제를 하는 어떠한 이런 일들이 세상이 하는 일들이고 그러한 일들이 오늘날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들릴라가 삼손에게 그렇게 무장해제를 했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역시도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봐야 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나를 무장해제하려고 하는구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요, 곧 우리가 강해지는 방법 또한 무엇인지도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 성도님들은 분명히 아셔야겠습니다. 우리 본 16장 사사기 16장 22절부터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2절하고 28절 읽을 텐데요. 22절 보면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그리고 28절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 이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이야기는요, 원래 하나님이 제정하신 방법, 나실인으로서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능력 있게 하신 방법으로 돌아갔던 삼손이 다시 그 힘을 얻었던 것처럼 오늘날 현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현대의 나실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던 성도님들을 강하게 하는 방법으로 돌아가신다면요, 이미 약해 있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이미 우리가 무장해제되어 공격을 받아 넘어진 자들이라 할지라도 다시 강해질 수 있다라는 은혜의 메시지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메시지를 통하여 저는 로마서 1장 16절 말씀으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로마서 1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능력된다라고, 하나님의 능력됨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결국은 세상이 그리스도인들, 우리 성도님들, 세상의 나실인들을 무장해제하려고 해도, 아니 벌써 우리가 무장해제를 당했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를 다시 능력 있는 나실인으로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다시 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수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과 같이 되는 자들에서 구별되어 세상 사람들과 오히려 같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정결하게 구별되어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이 땅의 소금과 빛이 되시는, 더 강한 이 땅의 나실인들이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휄로쉽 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하여 본 것은 세상은 우리를 다른 사람과 같게 하려고 하는 모든 절차들을 밟아오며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우리가 강하게 하시는 그 모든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상으로 돌리려고 할 터인데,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께서 제정하신 방법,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방법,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되게 하시는 방법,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복음의 뿌리를 다시 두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마음을 세상에서 주님께로 다시 돌릴 때에 우리를 다시 한번 강하게 하시는, 다시 한번 주님의 모든 전신갑주를 입게 하시사 이 땅 가운데 나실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경험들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저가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러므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저희가 다른 사람과 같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그렇게 마음을 결단합니다. 결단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시선들이 주님께로만 고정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를 친히 살피시고 인도하여 주시사 그 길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온전히 밝히 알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길을 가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덧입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다시 한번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